이 사연은 신기한 사연이에요.
약간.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응. 안녕하세요. 전라도 광주에 사는 50대 엄마입니다. 저희 집엔요, 매일 절 안달나게 하는 한 인간이 있습니다. 아따! 하루에 딱 한 번만이라도 하면 안 되겠냐. 이 엄마 소원이게 한 번만, 딱 한 번만 세수하자이.
세수를 안 해? 세수를 매일 하는 거 아닌가요? 앤가?
세수 매일 해야 되잖아요.
세수를 왜 안 해?
네.
제 고3 아들은요, 정말 참 희한한 게요, 머리도 감아요. 머리 감아요.
뭐지?
그리고 이따금씩 목욕도 하거든요.
진짜요?
근데 한 달에 한 번은 세수할까 말까입니다.
왜 그러지?
물알레르기가 있나, 물알레르기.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게 냄새, 아유, 냄새 어쨌거나. 아들 옆에만 가면요, 저도 모르게 뒷걸음질이 쳐진다니까요.
얼굴에서 냄새 나는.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고. 제발 제 아들 세수 좀 한번 시켜주세요. 네.
희한한 고민이네.
세수를 왜 안 하지?
가끔 이제 좀 이렇게 게으른 남자친구들이 샴푸 한 번 짜서 온 몸을 다 해결한다는 친구도 가끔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세수를 하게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세수만 딱 빼놓고 안 하나?
수건을 이렇게 가리고 하나? 머리.
랩으로 얼굴 이렇게.
그러니까.
일단 오늘 고민의 주인공이 미끄럼틀을 못 타신답니다. 어머니가 디스크가 약간 있으셔서. 자, 고민의 주인공 어머니 나와주세요. 오늘은 씻고 왔겠죠? 오늘은요?
믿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방송국에 오는데도.
네.
아니, 언제부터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는 씻겨줬거든요.
엄마가 씻겨주셨다고요, 어릴 때?
네, 네, 어릴 때는. 근데 중학교 때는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외출을 하려고 그러면 들어가서 머리를 감는 거예요.
네.
그래서 목욕하면서 다 씻고 나오지 그러면 뭘? 그러면서 머리만 감고 나오는 거예요.
와. 아니, 머리를 안 감아도 세수는 하게 되는데.
진짜 이게 티가 나요? 얼굴 안 씻은 게 빡 티가 나요?
당연히 씻었겠지 하는데 냄새가 나는 거예요.
얼굴에서 냄새가 나요?
머리에서 냄새가 나도 얼굴에서 냄새가 나기 쉽지 않아요.
네, 아니. 남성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씻어도 나는데 안 씻으니까 호르몬 냄새에다가 습진처럼 이렇게 막 이런 데가 석고화가 되는 거예요. 석고화가 되는 거예요.
아, 약간 딱딱해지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스팀 타월 해가지고 마사지 해주고 막 했어요.
그럼 가만히 있어요? 엄마가 해주면?
그때는 가만히 있어요.
나는 진짜 궁금하다. 요즘 애들이 다 같이 남자애들이 그 나이 때 안 씻는 거면 그게 유행이라면 몰라도.
당당하게 찾아온 우리 아들 한번 만나볼게요.
아들! 어디?
약간 뭐 오만석 씨
소희 씨가
잘생겼어요.
아, 왜 안 해요, 세수를?
그냥 머리를 안 감으면은 찝찝한데 세수 안 하는 건 솔직히 안 해도 별로 안 찝찝하거든요.
예.
샤워는?
여름에는 찝찝해서 매일 하는데 겨울에는 안 해요. 그냥 별로 안 찝찝해서.
머리 감을 때 물 어떻게 안 묻어요?
이게 좀 흘러가 내릴 텐데.
막 그냥 그 머리를 그냥 전부 다 앞으로 해가지고 머리에다만 딱 물하고 샴푸하고 나올 수 있거든요.
욕조에 이렇게 고개를 숙여가지고 머리만 하는 거죠?
네.
일어나면 여기 흘러내리잖아.
쭉 짜고 이제 수건으로 덮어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정성이다 쭉 짜고.
머리 감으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뭐 10초, 20초도 안 걸릴 텐데 그걸 왜 안 해요?
그래, 뭐 이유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그냥 세수하고 닦는 게 그냥 귀찮아서.
요즘에 남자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세수하면 좀 없어 보이거나 그런 유행이 있습니까?
그게 그러니까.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귀찮아요.
아, 이해가 안
세수 오늘 하시고 오셨어요?
아니 안 하고 왔어요.
아, 진짜요?
아니, 방송 나오면 하고 나오시
아니, 마지막으로 세수한 게 언제예요?
아니, 일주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일주일이요?
네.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볼 때는 별로 티 안 나요. 네, 보면
깨끗해.
그리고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소유 씨랑 소유 씨랑 저랑 가서 한번 냄새하고 확인을 한번 해보고 올게요.
너무 좋고.
진짜. 여러분들 못 느끼겠죠, 그죠? 한번 보고 올게요. 예. 일주일째 안 씻었다 그러니까.
방송일 때도 궁금하다. 예.
자, 여기에서 여기서 이만큼 위치에서도 못 느끼겠어요. 이만큼도 못 느껴요?
피부가 너무 좋은데?
아우, 쾌쾌. 좀 그렇지 않아요?
아, 나요?
나요?
뒤에
아니, 내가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라.
냄새 난다고요?
진짜 나.
그냥 앉자마자 그 사연 듣기 전에부터 냄새 난다고 했었어요.
아, 어.
그 옷에서 나는 냄새 아닌가?
근데 피부 상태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어머, 일주일 동안 안 씻은 거예요?
안 씻은 것 같지가 않아요.
안 씻으면 피부에 더 좋은가? 안 씻으면 피부에 더 좋은가?
어머.
나요?
아니, 얼굴에서 안 나는 거. 군밥 냄새 같기도 하고. 어머, 맡아봐. 응, 진짜.
죄송합니다. 초면인데.
응, 응. 그렇지?
아, 어떤 느낌? 네.
아니, 그 여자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으니까 제가 한번 시원하게.
한번 만져봐. 그래. 진짜, 진짜 좀 나죠?
또 한계가 있어.
아, 묘하게 중독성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 목 쪽에서 여기서 좀 귀랑 목 쪽이랑
쾌쾌하죠?
아, 이거는 아, 이거 얼굴에서 날 수 있는 냄새가 아니고 아주 되게 고약한 게 아니라 그냥 찝찝한 냄새 있죠?
맡아볼게요. 아니, 눈곱은 떼야지. 이거 봐, 눈곱. 어머.
세수 시켜주려고 그래.
아우, 씨.
물 완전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눈곱 정말. 감독님, 이거 잡혀? 눈곱 잡혀? 잡혀, 안 잡혀?
아우, 세수를 안 하니 눈곱을 안 뗀 거야.
아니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피부도 뭐 좋고 그다음에 얼굴도 잘생겼어요. 되게 호감형이고 눈도 굉장히 맑고 중학생 되기 전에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는 얼굴을 엄마가 씻어줬어요?
네.
6학년 때는?
6대까지?
네.
아, 직접 안 하고 세수를 안 하고.
네, 머리도 제가
아니 왜요? 왜요?
왜?
왜?
다 컸는데?
안 해서?
많이 컸을 텐데.
그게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바빠요. 그러면 애들이 하고 나오기까지 기다리기에는 이제
빨리 나가야 되니까.
엄마가 바쁘니까.
씻고 나와 이러면 어 알았어 이러다 보면 이제 네.
잠에 취해 있고 막 그러니까.
원래 일반적으로 초등학교 5, 6학년이면은 엄마가 안 시켜주잖아요.
그치. 아니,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어렸을 때 엄마가
지금 엄마, 예.
뭔가 있어.
막 이렇게 하는 거에 어떤 반항하기 위해서 일부러 더 뭘 좀 안 했던 게 아닌가 싶은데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엄마가 좀 유난히.
중학교 때 다 여드름 나잖아요. 그러면 여드름 나면은 맨날 엄마가 와가지고 마스크팩 씌우고 수건 데펴가지고 얼굴에 덮어가지고 마사지 해주고 아니 굳이 내가 하기 싫다는데 막 엄마가 너무 나한테 간섭하는 게 아닌가.
네.
아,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온 거구나, 그냥. 이렇게.
약간 거부 반응이 좀 생겼나 봐요. 네.
아니, 어머니, 특히 남자애들은 좀 가뜩이나 평균적으로 좀 씻는 걸 싫어하는데 아이한테 너무 귀찮게 이렇게 요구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자주는 아니고 너무 안 씻으니까 중학교 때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죠, 많이 나죠.
예, 그리고 막 이런데 막 습진 막 비슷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억지로 좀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발도 안 씻어요.
에?
발도 안 씻어요.
에? 발도요?
Lee Yeongja 씨, 출발.
예.
발을 안 씻어요?
여름에 슬리퍼 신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정말 딱 보면 거짓말이에요. 그 발 사이사이가 새까매가지고 예, 제가 그것도 그냥 양보를 해요.
그지.
세수만 해라.
뭘 양보를 해요. 이게 양보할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아니, 침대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발이 그 지경이면.
새까매지죠.
정말 발 닿는 부분이 있잖아요. 동그랗게 거기가 이제 새까만 거예요. 네. 너무 더러워가지고 나중에는 빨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버려요. 저는 침대보를.
침대보죠, 침대보.
네, 침대보를.
너무 들어왔을 때 힘들면 그냥 안 씻고 자는데 그러면 그냥 침대보에 발을 그냥 아예 안 대고 침대 밖에 두고 자거든요. 발을 그냥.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침대야 어떻게?
네, 발을 내밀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야, 효도하네, 효도해.
매너 있네.
효자다, 효자.
다른 가족도 오셨거든요. 네, 다른 가족 한번 만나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네.
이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이모님은 가까이 붙어 앉아 계시는데 괜찮으세요?
아, 냄새 참을만 해요. 맨날 맡아서.
이모님이 생각할 때도 예, 힘들겠다 내 동생이 이런 생각하세요?
제부가 이렇게 이제 많이 다른 타지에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남자애들 둘이를 혼자 케어하면서 살았어요.
아우, 힘들었겠다. 예.
저녁에 가게가 11시경에 끝나잖아요.
늦게 끝나네요.
아, 늦게 끝나지.
네. 본인 씻고 애들 뭐 간식 먹은 집안 치우고 하다 보면 밤 1시 정도 되잖아요. 또 얘네들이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아침에 학교 가잖아요. 그러면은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모든 반찬을 다 해요.
밥 다 챙겨주는
그것도 유기농으로 시장을 다 봐서.
메뉴는 뭐예요? 어떤 종류를?
그래가지고 뭐 잡채, 잡채밥, 아니면 등갈비, 또 삼겹살.
생일 때나 먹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것도
난 저 집에 입양 가고 싶다 진짜.
토요일 같은데도 이제 학교가 한 2시경에 끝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아이들 간식 먹일 마음에 또 부지런히 올라가서 또 이제 음식을 만들어요. 그래서 2시까지 들어오너라 그래요. 2시까지 안 와요. 그래서 전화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전화를 안 받아요.
밥 다 차려놨는데.
예, 예. 그럼 사람이 너무 화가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전화가 통화가 되면 우리 우열군이 에이씨 그러면서 또 전화를 끊어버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또 상처를 받아서 이렇게
도저히 이해를 못해요. 저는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안 씻는 게 문제가 아니라 뭐 중학교 1, 2학년이면 모를까 고3이면 어느 정도 철이 들어서 지금 전반적인 집안 상황을 딱 깨닫고 그다음에 엄마가 저렇게 고생하고 이거를 이제 알거든요. 알고 이때부터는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오냐 오냐 이렇게 키워서
오냐
맞아요, 어머님.
안 씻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엄마한테 어떻게 A씨라고 그러고.
6학년 때까지.
말도 안 되지.